아, 이분 진짜 소중한 분이고.
네.
아, 이분은 근데 되게 왜 이렇게 똑똑해?
그러니까.
아, 이분 이런 말 좀 결낸다.
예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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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진짜 기발해.
오.
아, 확실히 그 키 작은 사람들이 똑똑해. 아, 정말 국회에서 지금 맹활약 중입니다.
그러니까요.
박선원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을 박선원입니다. 제 지역구 딱 붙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김현태
아, 그래요? 아, 두 분 다 인천 지역구인가요?
부천 부평 딱 붙어 있어요.
부천이고
그러네. 아, 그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옆 지역구 의원님.
제가 제일
아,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얘기한 거 짜고 온 거 티나요?
저도 탄핵 소추단이에요.
아, 맞습니다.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저 의원님은 너무 지금 많은 걸 하셔가지고 지금 너무 바빠, 너무 바빠. 건강 한번 체크하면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예.
건강 어떠신지요?
여전히 비실비실하고 안 좋습니다.
글쎄요, 얼굴이 많이 안 좋아요.
아직도 다 낫지 않아가지고 감기 몸살에서.
네.
예.
근데 뭐 오랜만에 뵀는데 제가 좀 컴플레인을 하나 좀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의원님 때문에 매불쇼가 가짜 뉴스의 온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진짜 지금 앓아 누웠거든요.
네.
아니, 대한민국 대통령을 탄핵하는 헌재에서 매불쇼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우리 어머니가 가뜩이나 겁이 많으신 분인데 앓아 누웠다고 앓아 누웠어.
아, 그거 제가 완전히 밟아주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자.
라고 하는 것은 경호처 소스입니다. 경호처 출처로 제가 들은 이야기고.
아, 자, 그러면요, 의원님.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입장이시군요.
김현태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김현태가 거짓말한다는 입장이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윤석열 입장에서 보면 특임대하고 긴밀하게 지냈다라고 하는 게 지한테 유리한 게 아니잖아요.
네. 불리하지.
불리하지.
매우 불리하지.
그러니까 김현태한테도 불리한 거죠.
불리하죠.
그다음에 자기는 무기 하나도 안 갖고 가고 다 놓고 갔다고 그랬는데 산탄총 총이 있는데 그거 가져간 사람이 지금 안 가져갔다는 거잖아요. 네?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 총만 가지고 총알을 안 가지고 갔다고 고무총알을 갖고 갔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거짓말인데 자기는 평화적으로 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말을 하기 위해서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이고.
자기가 비껴나가려고.
그다음에 이제 그 골프.
네, 골프.
골프 이런 거는 뭐냐면은
골프는 계엄하고 관련 없는데 왜 자꾸 계엄이랑 엮느냐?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네.
이 사람이 큰 실수를 한 거야.
<laughs> 왜 나한테 짜증나?
큰 실수를. 아니 왜냐면은 골프장에 안 갔다 했어야 돼.
그건 아닌 것 같아. 간 것 같아.
네? 골프장에 안 갔다 했어야 된다고요.
네.
근데 골프장에 가가지고 골프를 치고 김용현이가 그러잖아요.
네.
우리 같은 사람들 부사관이 하급 간부들 불러다가 골프 쳐주니까
울었다고.
울었다.
정말 이러한 은혜 하여와 갔사옵니다.
네. 예.
용병천가 불렀대잖아요.
뭐 로또 당첨된 기분이다.
네, 그 말을 했죠.
그거를 김용현이 이야기했어요.
했어요.
그러면은 자 봐요.
뭘 염두에 두고 경기도 이천에서 계룡대까지 불러 내려가 가지고 부사관으로 골프를 쳐요.
계룡대까지.
그렇지.
그게 계엄 지하고 뭐이 안 했을지 모르면 다 계엄 용도예요. 네? 그런데 우리 김현태 목요일 날 보자.
예.
<laughs> 다음 주 목요일 날, 다음 주 목요일 날 국회 국방이 있어요.
네.
아, 맞나요?
그리고 그 이 친구가 또 뭔 주장을 하냐면은 그 케이블 타이.
아, 케이블 타이.
맞아요.
케이블 타이가 뭐 건물 문 묶는 거라고 하는데
네,
네.
이 친구 정말 저를 잘못 만났어요.
왜? 미리 얘기하면 어떻게 이거.
그러니까 그때
아니 내 보좌관이 국정원 대테러팀 출신이라니까.
아.
707하고 일하던 친구예요.
아.
그 친구가 이걸 갖고 있어.
아.
707 전용 케이블 타이를 갖고 있어요.
아, 체포용.
네.
아, 그 얘기 하지 마요. 네, 자, 아무튼간에 목요일에 우리 저 김현태님은 우리 의원님을 만나게 되어 있다는 점.
혼줄 나겠네.
예, 우리는 이제 본질이 중요한 거니까 뭐 김현태가 하도 그 매불쇼에 뭐 가짜뉴스에서 산실처럼 얘기하니까 요거는 이제 팩트체크 한번 해본 겁니다.
아, 매불쇼 정말 구독 더 해주세요.
예?
한 300만 가야 됩니다. 3월 달까지.
와, 대통령 한번 하시죠.
덕담을 덕담.
아니,
야, 훌륭하신 분인데.
아니, 매불쇼도 그렇고 뉴스공장도 그렇고 자기 PR을 안 해요.
와, 훌륭하셔.
이미 경지에 올라서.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PR 안 해도.
아니 배부른다.
아니 300만 원 돼야 돼요.
그러니까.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거는 김종대 TV 같은 데 와서.
네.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 싫다. 정말 싫다, 싫어.
아니, 그래서 이제
승질내네.
싫다, 싫어.
제가 또 떠나니까 한 가지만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예.
네.
제가 이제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메모 광이거든요.
네.
메모 광인데 지금 여인형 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네.
여인형이 12월 7일 토요일 9시 40분 오전 예?
네, 7일.
7일 정보위 위원장실에 와요. 신성범 위원장입니다.
네.
저쪽 당에. 제가 야당 간사하니까 예, 그 전 바로 직전에 그래 너 뭐해?
그때 막 방맹이 뺐던
니들 여기서 뭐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가서 앉았어요. 그랬더니 여인형이 다 이제 걷어내고 뭐라고 그러냐면 병력 상황 종료가 불분명하다. 병력 철수는 수방사 빠지고 특전사 빠지니까 우리도 빠졌다. 그러니까는 윤석열이가 철수 지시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체포조 이야기를 해요.
그건. 지금.
그래서 홍장원 선배 육사 43기, 지는 47기니까 홍장원 선배가 이미 얘기를 했는데 장관에게 얘기를 드릴 때 사람 이름을 이야기했고 어디에 메모를 했다.
그리고 위치 파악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장관에게 명단을 받았고 장관의 지시에 의해서 위치 파악의 협조를 받았다. 장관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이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그래가지고 자기는 위치 파악을 경찰이나 이쪽 협조를 받았다. 그런 메모가 있어요, 제가.
아, 다 적혀 있다 이거죠.
네.
10월 7일 날.
네, 그때 체포조, 그다음에 명단을 김용현한테 받았다. 그리고 홍장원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체포조 명단에서 지시와 이런 업무 협조 했다는 걸 다 인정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이랑 이제 같은 거고.
네.
이제 가셔야 되니까 제가 좀 빨리 좀 진행할게요.
네.
아, 요거 왜냐면 하나 꼭 해야 돼.
네. 네.
의원님 아니면 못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자, 일단은 여기 그
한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진 흔적이 없어요.
아니 근데 그 뭐 저는
그 밑에 분이 이거를 다리미질 해가지고 펴가지고 다시 작성해서 제출한
그거는 뭐 차관보한테 물어보시면 될 텐데요. 접은 상태에서 아까 제가 드린
아니 그러니까 받으신 분이 부총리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예요.
저는 저기 지금 말씀하신 자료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보신 자료가 접히지 않은 자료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요.
몰려, 몰려.
저는 제 기억에 따라서 받은 거를 갖다가 했던 것입니다.
예, 그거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확인될 겁니다.
네.
제가 준비해 왔어요.
아 저렇게
해와주셨네.
저 사람이 하는 대로 했더니 이렇게 돼요.
아, 다 구겨져.
네.
그런데 원본 사진 잠깐 올려주겠습니까? 원본 사진. 원본. 검찰에 제출한 원본 사진.
네, 기재부 장관이 받은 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검찰에 제출한 원본 요거거든요. 네. 요 깔끔하잖아.
어때요, 검사님?
아주, 아주 깔끔하네요.
깔끔한. 요건 요렇게 돼 있고.
네.
아니 저희 국정원에서도 저기 뭐야 저 보안 검사 할 때 호치키스 자국 사람마다 다 달라요. 문서의 호치키스 네.
습관이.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로도 문서를 유출한 사람을 잡아요.
와, 진짜.
그 이거 못 잡겠어요. <laughs> 검사님.
와.
대박이야.
대단하십니다.
아, 최상목 표정을 제가 이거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 장면을.
네.
최상목 표정이 이런 질문은 처음인데
<laughs> 전혀 예상 못했을
전혀 예상을 못한 거야.
그렇죠.
왜냐하면 이 질문은 워낙 많이 받아가지고 문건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아서 답변이 굉장히 이제 매끄럽거든요.
네, 접어서 소중에 넣었다.
네, 그거 매끄럽거든요. 안 봤다. 요거 매끄럽거든요. 처음 들어보는 질문이니까 어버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제 하이라이트였어요.
와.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예비비라는 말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유동성 대량 공급이라고 말했다잖아요.
F4 회의에서.
네.
그러니까 10시 40분에 이걸 받고 11시 40분에 명동까지 가는 동안에 용산에서 가는 동안에 본 거예요.
당연히 봤죠.
아, 그럼요.
그 예비비라는 말이 기억이 안 나. 그 자리에서 못 내놓고 유동성 공급을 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지시대로 이행했다는 이야기죠.
아.
그러니까 사실 F4도 그 계엄의 일환으로 지금 다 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드러내지 못하는 거예요.
네.
자기가 봤다는 얘기 못하는 거예요.
그 기재부 1급 회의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 공모의 일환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백을 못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예리했어.
너무
결국 특검으로 가야 되는 게 바로 이런 내용이네요.
네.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특검 이야기 또 특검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두 분, 예,
예, 박선원 TV 구독 부탁합니다.
네, 의원님.
네, 김기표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준비한 걸 좀 많이 못 해가지고 좀 아쉽게.